자, 여기 여러분 탕탕탕 특공대 접은 거 아닙니다. 하도 안 해가지고 접은 것처럼 보이겠지만 47레벨입니다. 지금 현재 47레벨이고 어디 보자. 거의 뭐 하지는 않고 약간 순찰 위주로 좀 했는데 획득하고 빠른 순찰 무료 질러주고 순찰 또 돌려주고 말이 15분이지 15분이 아닌 것 같아. 한 판당 거의 한 25분 <laughs> 들어가는 것 같아 느낌상. 굉장히 오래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. 일단 획득해주고 획득해주고 획득 획득 획득. 어쨌든 이제 아직 한 달이 안 지났네요 결제하고. <laughs> 그러니까는 계속해서 무료겠죠 지금 광고 안 보고. 일단 레벨은 47레벨 찍었다는 거. 한번 여태까지 말고 뭐라 그래야 돼, 잘 안 했는데 스토리 얼마나 좀 강력해졌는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. 그래도 할 거는 했어요. 약간 뭐라 그래야 돼, 해야 될 거. 물론 요걸 안 하긴 했는데 메인 도전 <laughs> 귀찮아가지고 그 뭐라 그래야 돼, 우리 1, 2 도전 요런 거는 하루에 한 번씩 하긴 했습니다. 요런 거는 또 필수적인 거, 약간 필수적인 거, 그날 그날 꼭 필수적으로 해야 되는 거, 그런 것들을 또 해줬기 때문에 그만큼 크진 않았을까 생각을 하면서 일단 스토리 한번 얼마나 좀 쉬워졌나 가보도록 할게요. 17스테이지 안하고 거의 뭐 약간 능력치만 키웠다고 보면 되겠죠? 강화만 겁나게 해주고 일단 몹한테 뭐 몸 들이대는데 뭐 아직까지는 지금 시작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뭐 크게 막 그렇게 뭐 위화감 들 정도로 뭐 아픔이 느껴지거나 그러진 않네요. 한번 들이대볼까? 피 나나? 올려주고 올려주고 뭐 거의 피 나는 거 보이지도 않네요. 중요한 건 근데 보스죠. 약간 총이 보스에 최적화된 총이 아니에요. 무기가 아니어서 그런지 몰라도 보스한테는 총에 의해서 데미지가 그렇게 크게 다는 것 같진 않습니다. 잡몹들한테 좀 최적화되어 있는 무기인 것 같아요. 총. 다른 총 말고요. 이 총. <laughs> 전에 쓰던 권총 같은 거 그거는 약간 그 보스한테 좀 최적화되어 있는 무기였죠. 오히려 잡몹한테는 조금 그 뭐라 그래야 돼, 안 맞고.
요 상태로 가만히 있어도 되려나? 아, 가만히 있어도 되네요. 약간 중간 보스 나왔을 때 아니네요. 맞네. <laughs> 그래도 피 좀 달았네요 지금. 중간 보스다. 저는 그냥 편하게 얘를 중간 보스라 부를게요. 때려주면서 잡아줬고요. 여기는 왜 이렇게 빨리 나왔지? 1분인데? 맵이 시간이 짧은 맵인가? 설마 1분에 중간 보스, 1분에 보스 이렇게 나오는 건가? 1분 텀인가? 그러면은 아야 좋지. 대신에 보스가 한 4마리 나오나? 이따 볼게요. 1분 50초 되면 알 수 있겠죠? 오히려 그런 맵 환영. 빨리빨리 끝날 수 있으면. 50초에 경고가 뜰 텐데 5초 정도 남기고 뜨나? 5초 남기고 뜨네요. 자석 먹어야겠죠? 위에 있던 거? 요런 맵이면은 보스가 한 마리 더 나오지 않나요? 보통 3마리 나오는데 여기는 한 4마리 나오나 5마리 나오나. 폭탄 먹어주고. 근데 첫 보스여서 그런지 몰라도 일단 피가 빨리 다네요. 다행히. 일단 버팅겨보자. 버팅기다가 아니야 잠깐만. 아, 자석 먹어버렸는데? 버팅겨보자. 2분 30초. 3분에 또 조그마한 보스 하나 나오는 거죠? 돈 먹어주고. 고기가 또 있네. 개꿀. 번개 발사 켜주고. 3분째입니다. 이제 나옵니다. 쬐끄만한 보스. 저기 있다.
그래도 좀 피해주고. 오케이, 먹어주면서 과연 몇 개? 3개. 나쁘지 않구요. 야, 고기가 지금 맵에 3개가 깔려있는 거죠. 여기도 아래도, 왼쪽 아래도 고기가 깔려있는 거죠 지금. 야, 죽는 걱정은 일단 없겠네 이번에. 지금은 자석까지 나와주면서 좀 있으면 보스 나오니까 자석 먹어주고 무기 업그레이드 해주고 매트릭스 3분 50초. 이따 끝나고 일단 아이템도 보여드릴게요. 아이템 아까 안 보여준 것 같은데. 보스 나오면서 탕탕탕탕탕탕탕 나비 보스네요. 잠깐만. <laughs> 지금 피 좀 달았다. 헐, 헐. 나비 반피고 지금 두 번째 보스거든요. 과연 보스가 3마리에서 끝날지 4마리 5마리까지 갈지. 그나마 다행인 게 보스가 빨리 잡혀갖고 시간이 절약되네요. 개인적으로 세 번째 보스가 끝이기를 바랍니다. 4분. 그러면 4분, 잠깐 5분, 6분 되면 끝나야 되네. 보스가 3개가 마무리를 이때. 왠지 3마리 넘어갈 것 같은데. 자석 또 나왔네요. 야, 쉽다 쉬워. 쉽다 쉬워. <laughs> 일단은 하도 저기 뭐지? 그 스테이지 안 깨고서는 그냥 <laughs> 순찰만 겁나 돌려서 레벨 올렸더니, 야, 쉽다 쉬워. <laughs> 원래 스토리 못 깨갖고 스트레스 받아 했는데 스토리 안 깨고 레벨만 겁나게 올려놨더니. 근데 뭐라 그럴까, 약간 현질할 게 좀 많아졌습니다. 지금 현질을 안 했는데 현질해야 될 게 지금 뭐라 그래야 돼, 또 약간 게임 패스 같은 게 또 나왔더라고. 잼 겁나 주는 거. 레벨 올리면 그거는 레벨 마지막 뭐라 그래야 돼, 게임 패스에 마지막 찍었을 때 한 번에 결제할게요. 그래야, 아니 한 번에 결제하는 게 아니지. 게임 패스하고 결제를 미리 해도 되긴 한데 그 잼을 한 방에 받을게요. 한 방에요.
그렇고 약간 뭐라 그래야 돼, 뭐 또 레벨인지 스테이지인지 뭔가 깨는 게 있거든요. 깨면은 위에 맨 위에 하는 거 결제하는 거, 그거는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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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결제할 게 너무 많아가지고 그거는 약간 패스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좀 그거 부담스럽더라고 보니까는. 그거 결제하면은 몇십만 원 그냥 훅 하고 사라지겠더라고. 자, 일단은 50초에 한번 자석도 먹어줍시다. 55초에 먹어도 될 것 같긴 한데 약간 지금 반 놀면서 좀 플레이할 수 있죠 지금. 가자, 자석 먹어라. 자석 먹어주고, 두리안 가지고, 두리안 가지고, 두리안 가지고, 강화시켜주고, 에너지 큐브 업그레이드 해주고. 보스 이번에 세 번째거든요. 왠지 세 번째가 끝이 아닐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는 나만 그런 건가? 폭탄 한번 터뜨려주고 깔끔하게 맵 정리. 아! <laughs> 아니야. 그래, 네 마리까지는 생각했어. 다섯 마리까지는 아니겠지 설마? 다섯 마리 나오진 않겠지? 그래, 네 마리까지 생각했어. 너무 빨리 끝난다 생각했어. 다섯 마리만 안 나오면 돼. 올려주고, 어디 보자. 올려주고, 공격력 올리고, 올려주고, 공격력 올리고, 돈 먹어주고, 세 개네요. 지금 고기가 바닥에 겁나 깔려있거든요. 가운데 있는 고기 하나 실수로 먹었고, 아까 돈도 널려있네? 여기 또 고기 있네? 고기 한 네다섯 개 쌓인 것 같은데 바닥에? 갑옷 입시다. 여기 왼쪽 아래에 있던 고기도 먹었나 보네. 자, 보스 나옵니다. 이게 진짜 마지막 보스 있지. 어? 피 올려주고, 오? <laughs> 고기 먹어주고 마무리됩니다. 라고 했는데 맞아, 보스 아닌가 본데. 보스 5마리인가 본데요. <laughs> 최악의 <laughs> 상황. 5마리. 5마리였나 보네요. 이제 이대로 가만히 있을게요. 보스 나올 때까지. 30초, 31초, 32초, 33초. 진짜로 이제 스토리 좀 깨놓을게요. 한 개, 뭐라 그래야 돼, 내가 했을 때 약간, 아, 이건 좀 한계다, 여기서는. 이제 <laughs> 또 순찰 겁나 돌아야겠다 하는 데까지는 좀 키워놓도록 하겠습니다. 좀 너무 방치해놨던 것 같네요. <laughs> 순찰만 돌려갖고 레벨만 <laughs> 꾸준히 올리고. 하루에 한 2번 접속하면 되거든요. 순찰 한 번 접속하고 좀 시간 좀 땡겼을 때, 에너지 찼을 때 한 번 또 순찰 돌아주고, 그런 식으로 키워놨는데 <laughs> 이제 드디어 스테이지를 좀 돌릴 때가 된 것 같네요. 한 개인 데까지. 그래도 보스는 아파. 은근히 이런 총알 다 맞으면 또 죽어. 근데 고기 또 먹어주고. 아직 그래도 한 번도 안 죽었다는 거 그나마. 부활 총 2번 더 뭐라 그래야 돼, 부활 2번 할 수 있거든요. 아직 부활 한 번도 안 했기 때문에 약간 그런 거 있어. 이렇게 해서 레벨만 키워놨더니 좀 보스를 보면은 위화감이 안 들어가고 좀 많이 맞는 것 같은 느낌도 듭니다. 굳이 막 적극적으로 지금 피하려고 하진 않고 있습니다. 잠깐만. 죽겠다. 혹시 몰라. 이러다가 낭패 당할 수도 있어. 고기 찾자, 고기. 저기 있다, 고기. 최후의 고기까지 이따 먹어줬습니다. 뒤지겠는데? 뒤지겠는데? 아, 안 뒤지고 끝났네요. 진짜 끝이네요. 요렇게 일단은 클리어를 하게 됩니다. 17 클리어. 오케이, 좋았어. 나가면서 아이템 한번 확인해 볼게요, 제 거. 아, 맞다. 이 게임 보상도 있구나 생각해보니까는 일단 아이템 요 정도 요렇게 S2단계, S2단계, 그 다음에 장갑 2단계, 그 다음에 갑옷 2단계, 그 다음에 허리띠 2단계, 그 다음에 신발 1단계 정도 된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면서 나머지는 좀 키워서 오도록 하겠습니다.